채점관이 밝히는 자소서의 비밀, 저자 채점관 박기혁 교수입니다. 채점관이 누구냐고요? 입학사정관 그리고 면접관과 같이 박사급 정도의 학력을 가지고 기업체의 전형 업무, 또 자기소개서 업무의 기획, 평가, 피드백을 해주는 전문 인력을 채점관이라고 합니다. 결국 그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키가 바로 취업의 가장 핵심적인 키가 될 것이고요. 채점관으로서의 경험을 또 여러분들의 취업 컨설턴트로서의 경험을 살려서 채점관이 밝히는 자기소개서의 비밀을 알려드립니다. 보통은 비밀이라 한다면 별거 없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죠. 그러나 별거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자소서 보통은 한 번을 쓰는데 10시간, 최소한 7시간에서 10시간의 시간이 든다고들 얘기를 합니다. 그러나 과연 채점을 할 때는 얼마의 시간이 걸릴까요? 안타깝게도 5분이 채 되질 않습니다. 보자마자 당락이 결정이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바로 거기에 대한 고기 낚는 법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립니다. 자기소개서는 정말로 진실하게, 진솔하게 자기를 소개하면 될까요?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자기소개서에서는 스펙보다 스토리를 쓰라 그럽니다. 근데 그 스토리는 어떻게 쓸까요? 어떻게에 대한 얘기를 잘 안 해주더라고요. 바로 거기에 대한 답을 드립니다. 핵심적인 키워드 위주로, 어차피 자소서 자체가 핵심적인 키워드 위주로 승부를 하라고 합니다만 그 핵심적인 키워드는 숫자, 구체, 고유 명사, 그리고 채점관들이 눈을 뜨고 쳐다보는 력, 함, 감, 정의 네 가지 기준에 맞추면 될 겁니다. 그걸 통해서 바로 여러분들이 창의적인 인재인지, 여러분들이 열정을 가지고 있는 사람인지를 확실하게 나타낸다면 남들보다 더 나은 자소서, 여러분들의 고민은 두 가지가 될 겁니다. 자소서를 처음 쓰시는 분들이라면 어떻게 처음을 쓰고 어떻게 마무리를 해야 될지, 또 자소서를 어느 정도 많이 써보신 분이라면 왜 내가 남들 자소서보다 더 낫지는 못하지, 왜 내가 자소서 단계에서 떨어지고 자소서 단계에서 어필을 못하지에 대한 확실한 해법을 알려드릴 겁니다. 뭐라 그랬죠? 키워드 위주. 그리고 키워드 위주는 뭐라 그랬습니까? 그렇죠. 어차피 면접의 질문은 크게 5가지로밖에는 구별이 되지 않습니다.
그 사람이 어떻게 살았는지 경험, 장단점, 입사의 포부, 그리고 부서 지원의 포부, 그리고 입사 후에 나는 어떤 것을 할 것인지, 이렇게 5가지로 나눠질 겁니다. 그 5가지가 어떤 변형된 모습을 이루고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답을 해야 하는지에 대한 확실한 고기 낚는 법을 알려드립니다. 채점관이 밝히는 자소서의 비밀, 여러분들과 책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